아니 이건 진짜 좋은데? 진짜 혁신이라니까 이거? 아니 이건 진짜 실용성이 있어. 아 이거 진짜 내가 보기엔 진짜 프로 형님들도 이거 반응 안 된다니까? 내가 오른 좀 친다! 오른 콤보 챌린지 한번 해보세요. 10번 했을 때 8번 정도 나가면 실전에서 가는 이걸로 챌린저 간다 이제. 좋겠다 이제 오른 너프 당한다 나 때문에. 아! 여러분들 저 결심했습니다. 오늘은 올라가기로. 제가 어제부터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제부터
뭐냐, 왜 악마가 됐어?
롤 하다 보다 보니까 뿔이 자랐어. 저 오늘 진짜 빡게 할 거예요. 말리지 말아주세요 진짜. MSI 오른 승률 나쁘지 않던데 고춘형 왜 그래? 야 근데 MSI에서 아니 오른이 되게 활약이 좋더라? 아니 오른 진짜 많이 나와. 이게 피어리스로 가다 보니까 오른 무조건 나오던데요? 거의 대부분 2세트 안에 나오던데? 아니 오른 되게 좋아. 오른이 몇 경기 나왔지? 도란 선수가 되게 많이 하던데? 아니 근데 그거를 쓰더라? 내가 대회 보면서 느낀 게 플래시 궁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모션이 좀 깔끔하던데? 실용성이 있어 보이더라. 풀궁 2가 되게 좋아 보이던데? 풀궁 2? 제가 오른궁을 어떻게 쓰냐면요, 멀리서 쓰는 거 똑같아. 멀리서 써요. 맞춰요. 그 다음에 저는 풀 2를 하거든요. 이렇게 좀 안전빵으로. 근데 이제 도란 선수 오른을 좀 자세히 봤는데 왜 실용성이 있냐면 이렇게 바로 들어가더라고. 이렇게. 이 차이를 아시겠어요?
형 궁풀 따닥 느낌으로 하면 쳐져 한번 해봐.
따닥? 어? 어 되나?
인간들은 너무 쉽게 무릎을 꿇지.
근데 좀 이상한데? 잘 안 되는데 근데? 어? 이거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졸라 어려운데 근데? 야 이건 좀 많이 어려운데?
궁풀을 하면 이를 바로 쓸 수 있고 풀궁은 E 쓰는데 delay 살짝 있어.
이 세상엔 가능성이 보여.
궁풀 쓰면은 E 바로 쓸 수 있다고?
망치질만 좀 해주면 되겠어.
어 그래? 어! 너 개고수인데? 어 되네 이건? 어 이거 좀 혁신인데? 와 근데 이거는 좀 좋은데?
뭔가 산줄기와 세계수
이건 좋은데? 와 이건 기가 막힌데 이거? 야, 나 10번 써볼게.
뭘 좀 두들겨야 기분.
신나게 두들 내릴 일이 없고.
야, 10번 중에 6번인가?
역시 오른 아티스트.
이게 뭔 차이인지 봐봐. 여러분, 이게 무슨 차이인지 느껴봐. 자, 일반적인 풀궁.
한땐 내 추종자들도
자, 이거랑 궁풀 보여드릴게요. 자, 궁풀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대장간이 바로 내 집이다.
차이를 아시겠어요? 이거 차이 알면 오른쪽 해본 사람이야. E가 delay 없이 나가요. 뭔 말인지 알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들은 날 이해 못해.
풀궁 E. E를 보면은 약간 응자 이게 있잖아. 응자, 응자. 근데 이제 궁풀을 하면 어떻게 나가냐?
난 친구 따윈 필요 없어.
이렇게! 봤어?
풀하고 바로 나간다. 리얼 부드러움.
바로 나가지, E가. 그러니까 마치 트리스타나 점프할 때 응자 하고 점프하죠. 그 응자가 없다니까? 아, 너무 스무스하게 나가. 근데 이게 차이가 좀 있어요. 왜냐면 내가 보기에 이 정도 빡빡함이면 점멸 못 쓸 것 같아. 궁 맞추고 E를 스무스하게 들어가면 점멸을 못 쓸 것 같다는 거지. 이 풀궁은 E가 나갈 때 점멸이 나갈 것 같거든? 근데 궁풀은
행운은 실패자들의 노래.
근데 못 맞추면 점멸을 나가리고 궁을 못 맞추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이거는 봤어 방금? 공중에서 한 번 더 들어가. Airborne 내려오기 전에 한 번 더 떠. 아니 이건 진짜 좋은데? 진짜 혁신이라니까 이거? 와, 이거는 완전 모션 캔슬 미쳤는데? 그건가? 이게 캔슬 되나 보다. 이게 이 돌진 경직이 사라져가지고 그 안에 E를 누를 수 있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이 돌진 경직이 사라지니까. 아, 근데 이거 이 모션이 너무 너무 섹시한데 이거.
고독은 편안하지.
아, 근데 궁풀 보다가 풀궁 보니까 너무 느리다. 이거 보다가 이 부드러움을 보다가 아, E가 너무 느리게 나가는데. 아, 야, 이거 연습한다 진짜.
삭제기와
이거 연습한다. 이거 연습해야 돼. 오른 유저분들 이거 다 연습하세요. 아시겠죠? 야, 이거는 좋은 거 같아. 아, 이건 좋은 게 맞아.
내겐
아, 별로 안 어렵네. 하다 보니까 안 어렵네. 아, 하다 보니까 안 어려워. 하다 보니까 안 어려워. 하다 보니까 할만해, 할만해. 우리 할 수 있어.
나쁘도
잘 되네 이제. 이거 안전하게 치려면 나 약간 깨달았어. 이게 오잖아 이렇게 궁이 올 때 오른 있어? 약간 플래시 쓰고 딱 가운데 정도 써야 될 듯? 약간 이렇게 딱 맞춰야 돼 딱. 그게 좀 빡세. 이게 오른 그 모션이 캔슬 돼가지고 딱 가야 돼, 딱 가야 돼.
프렐요드에서는 애들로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뭔 말인지 알아? 이렇게
한땐 내 추종자들도 있었지.
이렇게. 야, 됐다 됐다 됐다.
옛날에 풀궁 장난으로 말해봤을 때는 엄청 싫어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싫어했던 풀궁 그거예요. 막 뭐 궁 쓰고 막 이지랄 한 다음에 막 이런 거였어. 나 이런 거 싫어했어. 이런 거였어. 내가 그때 싫어했던 풀궁은 뭔지 알죠? 아, 걔 허세궁 그냥 막 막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이런 거였어. 이런 거. 이거는 겉멋이다 이거야. 이거는 안 쓰는 게 나아요. 근데 이건 실용성 있잖아.
수 없어. 녀석들을
이건 반응 못 한다니까?
좀 더 멀리서 해도 될 듯.
멀리 있을 때는 풀궁이 좋아요. 왜냐면 이게 궁극기 모션이 캔슬돼. 이게 캔슬돼가지고 멀리 있을 때는 풀궁이 나요.
실패자들의
왜냐면 전진성 있잖아. 전진성. 그러니까 궁풀은 약간 이렇게 이 거리가 되면은 궁풀이 좋아. 이 거리가 되면 이렇게 이가 바로 나가면 되는데 이게 멀리서 쓰면 안 되잖아.
내 작품들은 화염의 표효와 철의
멀리서 쓰면 이게 안 되잖아. 이러면 안 좋아. 이러면 안 좋고 멀리 있을 때는 안전하게 전진성 살리면서 이렇게 가야죠. 사실 이게 맞는 것 같긴 해.
나무들
이게 솔직히 맞아. 아, 나는 궁풀 연습해볼게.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 쓰는 게 좋아요. 멋있기만 하고 내가 실용성이 없으면 난 안 써요. 저는 그래요. 근데 이거는 성공하면은 좋긴 해요. 리턴이 있어요. 왜냐면 상대가 점멸을 못 눌러. 아, 그리고 이게 왜 좋냐면 오른 궁극기가 너프 당한 게 그거거든요.
저의 울림이 깃들어 있지.
이게 옛날에 너프된 건데 처음 airborne 맞는 애는 이게 붕 떠. 근데 뒤에 있는 애들 봐봐요. 툭툭툭이야. 봐봐. 차이 보여? 그래서 내가 이게 실용성이 있다고 하는 거야.
저 게으른 나무들 좀 봐.
그러니까 애들이 뭉쳐있어. 첫 번째 맞는 애는 붕 떠서 점멸 못 눌러. 그게 딱 이거야. 봐봐. 럼블이 궁을 맞았죠. 근데 럼블만 맞았잖아. 그래서 이게 airborne이 안 끝나고 E를 했을 때 점멸을 못 누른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만약에 기인 선수 옆에 뭐 듀로 선수 있고 캐니언 선수가 있었어. 근데 만약에 풀궁 E를 했어. 그럼 점멸 써요. 짧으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궁을 맞은 애만 붕 뜨니까. 그래서 내가 이게 좋다고 하는 거야. 이거는 옆에 있는 애들도 점멸을 못 쓴다니까?
바로 내 집이.
궁풀이 성공하면 옆에 있는 애도 점멸을 못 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쓴다 해도 좀 타이트해. 그러니까 성능이 훨씬 좋지. 그래서 이걸 만약에 숙련도가 올라서 실수 없이만 쓴다면 이건 진짜 좋은 스킬이라 이거지. 마치 철권으로 따지면 초풍 6방 쓰는 거야. 그냥 무릎님처럼. 도발 제트오프. 어?
풀궁이 약간 저점이 높은 것 같음.
근데 이게 맞긴 해. 솔직히 이게 맞긴 해요. 이게 안정적이고 실수할 일도 없고 손해도 없지. 이게 맞지. 근데 이거 약간 서커스야. 좆된다 그냥. 야, 나 솔직히 풀궁 안 되는 줄 알았어. 근데 이게 되네?
생성되었습니다.
어? 뭐하냐? <laughs> 잠깐만. 아, 아일레벨 2 찍었잖아. 아, 왜 글로 도망가?
1렙 2 구글 포션까지 없으면 재앙.
아니야, 포션은 괜찮아. 텔포 없으면 재앙이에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냥 죽어. 점멸 쓸 거야 이거? 오케이, 개꿀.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미니언의 평타가 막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줄려 했는데 저건 못 잡는 거야. 이건 잡아야 돼.
오늘은 모자 뭐야 크랩이야?
이게 모자 뭐냐고요? 그 K-pop 데몬 헌터 못 봤어요? 진우, 진우. 소다팝 말리부 소다팝. 아, 나 저 물음표가 왜 이렇게 재밌지? 아, 존나 웃기네. 아, 이거 진짜 줘야 돼?
머래 세균맨 닮았으면서.
아, 에바다 씨. 야, 그래도 세균맨은 여자친구 있지 않냐? 그 핑크머리 그 여자친구 아니에요?
걔 동생이야.
아, 그래? 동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갱플은 진짜 쉽다 그냥. 갱플 나오면 그냥 오른 하면 돼. 아시겠어요? 아, 빨리 풀궁 좀 써보자. 아, 궁풀 좀 써보자. 야, 게임 이긴 것 같은데 다음에 그냥 써볼까요? 이긴 것 같긴 한데 그냥 써볼까? 근데 이게 이 친구가 벽 쪽에 있어야 되는데, 벽 쪽에. 그게 좀 쉽지가 않단 말이지. 내가 벽을 생성하고 해볼까?
이지. 이거잖아. 아, 그렇게 안 어려운데? 생각보다?
궁 쓰고 풀 낭비.
아니야, 이거는 그냥 쓴 거야. 이거는 안 써도 되는데 쓴 거고, 나중에 한타 가서는 좋다 이거지.
친구 따위 필요 없어.
지금은 낭비가 맞아. 지금은 낭비가 맞아요.
녀석들을 내쫓
이거 그냥 해본 거야. 어차피 게임 이긴 거 같아서. 그러니까 실전에서 이걸 쓸 수 있냐 없냐, 그게 궁금한 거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어차피 게임 이겼잖아. 거의 끝났어 게임. 아, 근데 진짜 괜찮은데 이거? 생각보다는 연습을 하니까 좀 안 어렵네. 그러니까 쉬운 건 아닌데, 그러니까 못할 정도는 아니야. 내가 했잖아. 내가 했으면 여러분들도 가능하다. 이거 30대 늙고 병든 고춘이가 했으면 여러분들도 가능하다.
오른 숙련도가 다르잖아요.
아, 여러분들 연습하면 되지. 한 번에는 안 되겠지. 한 번에는 당연히 안 되고, 나도 아까 연습 모드에서 연습 좀 했잖아. 바로는 힘들지. 조금만 연습하면 될 것 같은데. 아이언인데 10분 연습하고 성공한. 그래, 된다니까. 메커니즘이 좀 하다 보면 느낌이 좀 와요. 생각보다는 안 어려워. 쉽진 않은데 생각보다는 안 어려워.
언제으로 만들어졌던가?
오케이. 아우, 정말 쉽구만.
승리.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아니, 실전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자신 있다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 진짜. 아, 근데 이건 진짜 실용성이 있어. 아, 이거 진짜 내가 보기엔 진짜 프로 형님들도 이거 반응 안 된다니까? 야, 이거 진짜 혁신이야, 혁신. 이거 연습한다. 하루에 30분씩 연습한다 이거. 나는 풀궁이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왜 안 된다고 생각했냐면, 봐봐, 이거 궁풀하면 모션이 끝나. 이렇게. 그래서 나는 아, 안 되는구나. 근데 에메랄드 시청자분이 계속 해봤는데 이게 처진대. 대단하지. 나는 이게 모션만 보고 아, 이게 안 되는구나 했죠. 이게 짧으니까. 원래는 이렇게 돼야 되거든.
저 게으른 나무들 좀.
이렇게 길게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궁이 이렇게 길게 나가야 되는데 모션이 끝나버려서 난 안 될 줄 알았는데.
내게 추종자가 필요할.
야, 여러분들 해보세요. 생각보다 어려워. 야, 해봐. 이거 제가 유튜브에 올릴 텐데 유튜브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세요. 10번 해서 몇 번 성공했는지. 사용 방법은 궁을 쓰고 알플 2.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를 아는 방법은 이 스킬 보시면 돼요. 이게 성공이야. E가 delay 없이 나가야 돼. 이 스킬이 delay 없이 나가면 성공이고, 약간 E가 약간 느리게 나가면 실패야. 내가 오른 좀 친다! 오른 콤보 챌린지 한번 해보세요. 일단 연습 모드에서 해보세요. 실전 가서 하지 말고 10번 했을 때 8번 정도 나가면 실전에서 가능. 10번 했는데 막 두세 번 성공한다 그러면 이제 풀궁.
대장간이 바로 내 집이다.
이렇게 하기로 약속.
일단 시작 전에 개리형 유튜브 보고 시작했습니다. 받고 시작해야지.
이거 실패하고 개리형 유튜브 내 탓하면 안 돼, 알겠지? 슈덴 솔랭에서 이거 막 어?
내 작품들.
막 이지랄 한 다음에 개리형 유튜브 안 보? 이지랄 하기만 해 그냥? 어? 연습 충분히 알겠지? 근데 무책임한 캐락하면 안 돼? 아, 이렇게 꼭 성공한 후에 이제 개리형 유튜브 봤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니 어려우면 근데 이거 해 그냥. <laughs> 어려우면은 풀궁해. 어려우면 풀궁해. 그냥 에겐남 해. 에겐남. 테토남 여러분들은 아시죠? 야 씨, 근데 죽어도 이거 족간지잖아 이거. 이거 참아? 이거 참을 수 있어? 난 못 참아.
해줘야.
이걸 어떻게 참아 이거. 이거 개멋있는데 그냥. 와, 타격감 돌아방스.
개리형님도 3분의 1이신데 쓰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크크.
아, 집중해서 쓰면은 다 해요 이거. 저 집중해서 쓰면은 진짜 10번 중에 10번도 가능해. 보여줘? 10번 중에 10번 보여줘? 야, 무편집으로 보여줄게. 자, 집중해서 쓴다. 아, 10번 되지. 저 오른 쌉장인인데.
댐을 세워야겠어.
일트 실패 수고.
어림없지.
도전을 안 했죠. 도전을 안 했죠. 도전을. 잠깐만요. 아, 도전을 안 했죠. 도전을. 자, 진짜 간다. 도전!
볼리베어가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자
한 번. 자, 무편집입니다. 무편집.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실패자들의 노래일 뿐이야.
일곱 번. 여덟 번. 아, 이거는 실수, 이거는 이가 안 들어간 거고. 들어간 겁니다, 방금. 아홉 번. 아, 오케이! 10번 중에 9번이면 90%야! 90%면 솔직히 괜찮지? 아, 90%면 족고수지, 그냥. 이 정도면 잘한 거지, 어?
오른 유일 지읒간지 콤보 크크.
아, 근데 간지, 솔직히 간지 인정 아니야, 이거? 아니, 간지 있잖아, 근데. 존나 멋있잖아. 그걸로 된 거 아니야?
그래도 실용성이 있는 것은 알겠음. 어려워서 그렇지.
어, 실용성 있어. 어, 이게 포인트는 그거야. 이거 할 줄만 알면 진짜 비장의 한 수다. 내가 지금 좀 설명하고 지금 새벽 3시라서 그렇지. 새벽 3시, 4시네, 새벽. 지금 새벽 4시라서 살짝 지금 마탱이 간 거지. 메커니즘만 알면 이거 진짜 막 억지는 아닌 것 같아. 메커니즘만 좀 이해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걸로 챌린저 간다 이제. 됐다. 좆됐다 이제. 오른 너프 당한다 나 때문에. 아!
무슨 요네 보는 거 같네.
그지? 멋있지? 아, 오른 이렇게 매력 있다니까. 콤보도 많고. 아무튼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